언제 시작했지? 아니, 너스까진 괜찮지. 스피릿은 속, 소리만 좀 잘 들으면 되니까. 딱, 어, 히드, 아니야? 뭐야, 한 방이야? 오케이. 오케이. 누구 소리죠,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너스네? <laughs> 너스 괜찮다니까, 너스나네. 빤스런이다, 이거. 야, 나 못 봤어? 아싸. 빨리 튀기 잘했구만. 아니, 큰데 쪽으로 갔나 보다. 저리가, 월. 어, 근데 나를 못 찾는 게, 오케이. 너는 핵이 아니구나. 오케이, 좋다. 아, 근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벌써 누웠는데 한 명 맞았는데? 어머. 이제 들겠다, 저 친구. 아니야? 뭐야? 야, 크를 아직도 쫓아가요? 대단하다. 득템! 살리러 왔어요. 어서 가시죠. 어머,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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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미안해요. 이 너스가 팔이 길어서 맞아줄 수가 없네. 어이쿠, 어이쿠. <laughs> 전염성 공포 있는데, 근데? 처음에 치춘 있었고, 전염성 공포랑 동물은 없는 것 같고, 지금 캐비는 안 여는 거 보니까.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지? 이야, 게임이 터진다! 와우! 와우! 얘 잘한다. 왜, 왜 이렇게 잘해요? <gasps> 도망쳐! 야, 이거 지플, 지플러스인데, 근데? 아, 나 지플러스 싫어해. 너스가요? 아, 그래도 뭐, 블라이트보단 낫지.
둘 다 싫어요. 그럴 수 있지. 잠깐만, 나 캐, 캐빈에서 이것 좀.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나 됐어. 됐어, 됐어. 싫어, 고고싱? 지풀만 한다. 왜 그러지? 점수 먹으려고 그러나? 격 점수 먹으려고 그럴까? 아, 그래서 그랬을까요? 이거든 저거든 별로긴 하다. 빵이요. 빵빵빵이요. 아, 막아줄 수가 없어. 너스라서. 어, 근데 어, 블링크 실수했어? 고맙지. 아, 그래요? 아인큐가? 어, 이거 언제 돌렸대? 언제 돌렸어요? 엥? 레베카 진짜 좋아한다, 저 친구. 나를 보더라도 그냥 가는데요? 어찌 이럴 수가. 아, 그치. 이쁘긴 해. 맞아. 인정합니다. 아, 윤진이 근데 이쁜데? 윤진이? 어때요? 윤진이 어때요? 괜찮죠? 이쁘죠? 아, 대두도 이쁘다고요? <laughs> 이게 좋은 게 맞나? 노스 어딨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아, 또 레베카야? 아, 그래. 파이팅 해라. 우리 즐거운 데이트 보내길 바래. 쫓느라, 어? 대장기 근처에 일도 안 하네. 어, 죽었다, 이거. 오, 이거 죽으면 안 되지. 좀 더 살았어야지, 친구야. 아야, 아이야요. 아니야요, 아니야요. 어, 한 방이다. 어, 큰일 났는데? 어, 음, 예. 하필 한 방에 떠버렸네, 극작법 중에서. 까꿍.
까꿍. 너 블링크 없잖아. 좋았어. 지금이니! 살려! 그렇지. 어머. 뭐야? 야, 이건 절대 내가 고의로 한 게 아니라 쟤가 나쁜 거야. 누가? 너스가. 너스가 나쁜 거야. 너스가. 내가 나쁜 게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달릴 수가 없네. 달릴 수가. 에이스야, 가. 네가 가야 제가, 내가 살리지. 아이, 아이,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여기서. 어그로 끌지 마, 여기서. 어, 다 돌렸다. 와우. 행광짱이다. 안 돼! 레베카상. 백업, 백업, 백업. 뭔가 굴러올 것 같지 않니? 그치? 됐어. 레베카 뒤에 찰싹 붙자. 어, 후레쉬 얻었다. 득템. 오, 득템. 아싸, 후레쉬가. <laughs> 아싸, 너 이제 못 찾는다, 이제. 아싸. 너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어, 후레쉬 뽑았거든. 얘 어디 갔대? 어디 갔니? 얘! 검색해야 돼, 그니까. 나가나? 나간가? 아야야야, 아야야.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요. 정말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하고 고맙고, 이제 출발 좀, 탈출 좀. 어, 치료했네. 나가겠다. 애들 어디인지 알 수 있네. 나가야지. 안녕히 계세요. <laughs> 홀로서로 나가버리기. 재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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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들 다 살아서 나갔을까? 어, 티비 기억 안 돼? 그렇지. 너가 많이 당하긴 했어. 맞아. 아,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가네? <laughs> 얼마나 쌓인 게 많았으면. 오, 무빙 미쳤는데. 와, teabagging, 어, 싸다고. 와, 백무빙까지 하려다가 맞고 나간다. <laughs> 미쳤다. <laughs> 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너스 멍 때려!
심리적 충격이 컸나봐. 어떡해. 아유, 괜찮니? 원래 킬러 난 그런 거야. 어.